안녕하세요, 시타예요. 오늘은 삼 개월 안에 이루어질 여러분들의 소원 중에 하나를 한번 살펴봤어요. 그러면 오늘도 지체 없이 바로 시작할게요. 그럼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여러분이 삼 개월 내에 이루게 될 음. 좋아, 좋아. 자, 그러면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삼 개월 동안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루게 될 소원을 좀 살펴보자면, 우리 일 번 분들은 지금 변화의 기로에 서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이 지점이 혁신의 지점이고, 지금이야말로 변화를 할 때, 나아갈까 말까 고민이 된다면 나아가야 할 때, 변화해야 할 때라는 의미의 카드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기도 했어요. 여러분들이 이번 삼 개월 안에는 뭔가 움직이는 일들, 변화하는 일들, 새롭게 시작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게 될 텐데, 이번 삼 개월 안에 여러분들이 위험을 감수하고 행하는 일들이 성공적으로 여러분의 편이 되어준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지금 여러분들한테는 행동력이 요구되는 카드들이 많이 들어오기도 했거든요. 변화와 행동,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용기를 잃지 말고 이번에야말로 나아가고자 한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 이룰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소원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자면 우선 여러분들한테 들어온 첫 번째 카드가 Ten of Chalice, 열 개의 컵 카드가 들어오기도 했거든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정말 행복한 해피엔딩을 뜻하는 카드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좀 막연하게 생각했던 이렇게 되면은 좋을 텐데, 약간 불안하지만 그게 이렇게 잘 이루어지면 좋을 텐데 라고 생각하는 그 일이 이루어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마지막에 교황의 카드가 들어온 걸 보면은 여러분들한테 이 삼 개월은 금전적인 의미를 떠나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필요한 일이 이루어진다. 여러분들의 권위가 상승한다. 여러분들의 명예가 상승하는 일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금전을 쫓지 않기 때문에 금전을 오히려 손에 쥐게 되는 역설적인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감정적으로 대단히 충만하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일과 사랑 또는 이걸 할까 저걸 할까 A or B 양자택일의 순간들이 있었다면은 이번에 여러분이 선택하는 그 일이 굉장히 성공적으로 풀리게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특히 여러분들한테 이 Between World 카드가 들어왔는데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도 저도 아닌 그 중간 지점에 있는 중간지대를 뜻하는 카드이기도 해요. 여러분들의 상태가 지금 딱 이 중간 지점에 들어와 있는 분들이시기 때문에 삼 개월 동안에는 이 중간지대에서 벗어나서 완전히 새로운 상태의 여러분으로 나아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는 카드의 흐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일단 이동수의 카드가 들어오기도 했기 때문에 삼 개월 안에 여러분들이 뭔가 이직을 한다거나 이사를 한다거나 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고, 물리적인 이동수가 아니라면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한 방향이 바뀐다거나 욕구가 바뀐다거나 하는 일들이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그게 여러분들한테 약간은 위험을 감수하는 일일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훨씬 더 활짝 피게 되는 선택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야말로 용기를 가지고 혁신, 변화를 추구한다면 더더욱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삼 개월의 전반적인 흐름을 보자면 여러분들한테 초반에는 약간은 무기력하게 그게 괜찮을까 하는 불안감이 있을 수는 있지만 오히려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래 한번 해보자 하는 마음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너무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 이루고자 하는 바 쉽게 손에 얻을 수 있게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의 명예가 많이 드높아지는 일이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한테 존중을 받고 존경을 받고 인정받는 일들이 어, 굉장히 많이 발생하겠다, 이렇게 보여지는 흐름이기도 합니다.
교황 카드 바로 밑에 들어온 이 Six of Wands 같은 경우에도 성공의 키워드가 들어와 있고 Blossom 카드도 역시 성공, 긍정적인 의미가 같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측면적으로 멈춰 있기보다는 나아가는 방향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보여져요. 특히나 이번 삼 개월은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많이 사라지는 시기에 들어가기도 하기 때문에 이 시기를 놓치지 않도록 하시면 더더욱 좋을 것 같아요. 시작할 때는 여러분들한테 행동력이 많이 요구되지만 일단 삼 개월 정도 지나고 보면은 여러분이 그 자리에 굉장히 묵직하게 눌러 앉는 듯한 모습도 있기 때문에 어, 삼 개월 후에는 여러분이 훨씬 안정적인 모습으로 자리를 잡겠다, 이렇게 보여지는 흐름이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행운의 조언 하나 어, 마지막으로 뽑아보고 이야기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행운의 조언. 리커버리 카드가 들어왔네요. 이 시기는 여러분들이 자체적으로 정화가 많이 일어나는 시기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필요하지 않은 것들로부터 여러분들이 트랙을 옮겨가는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여러분들이 좀 자체적으로 다시 태어나는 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새로 태어나는 삶, 다시 시작하는 인생 등의 의미들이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는 시기이기도 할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여러분의 몸 잘 돌보시면서 과로하지 않게 하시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만 한다면 삼 개월 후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까지 올라가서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많이 받는 모습들이 보여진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변화와 혁신의 시기라는 거 잊지 마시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로 나아가신다면 좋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일 번 카드는 여기까지 할게요. 그러면 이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이 번 분들 삼 개월 후에, 어머나, 초보, 어머나, 어머나, 음, 계약이 성사된다. 음. 자, 우리 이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여러분들이 삼 개월 안에 이루게 될 소원 한 가지. 우선 여러분의 카드부터 좀 살펴보자면 지금 여러분의 상태가 약간 빈곤하고 곤궁하고 약간은 좀 곤란에 처해 있다. 어, 항상 좀 휴식처를 찾고 있다. 내가 쉴 곳은 어딜까라는 생각들, 내가 좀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계시는 모습이 많이 보여지거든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은 굉장히 많은데 당장 뭔가 기회가 주어지지 않은 듯한 모습이 많이 보여져요.
금전적으로도 약간은 좀 곤란한 상황, 약간 그러니까 금전적으로 곤란하다기보다 조금 더 돈을 잘 벌었으면 좋겠다, 뭔가 안정적인 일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현재의 모습이라면 삼 개월 후에 여러분들한테 들어오는 소원 한 가지, 이루어질 소원 한 가지는 굉장히 직업적으로 취업운이 높은 운이 들어왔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계약을 하게 된다든지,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맡아서 하게 된다든지, 누군가가 여러분한테 일자리를 준다든지, 금전적인 지원을 해주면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을 하게 된다든지, 여러분들이 결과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있는 모습이 많이 보여지는 삼 개월 흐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이번 분들은 한 가지 소원 이룰 수 있게 된다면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을 하게 된다. 삼 개월 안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취업 준비 중이시라면 취업을 하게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맡아서 좀 집에서 프리랜서 작업이라도 하고 싶다면 그 일을 하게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계약운이 굉장히 좋게 들어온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이 잘하는 일이기도 해요, 이 일은. 그래서 단순히 그냥 회사에 취직하는 것보다는 그 회사에 취직하는 일 자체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성과적으로 좋은 일들을 많이 가져다 줄 거라고 해요. 금전적인 거는 물론이고, 이 일을 하게 되면서 여러분이 좀 외부와 단절해서 딱 자신만의 공간에 틀어박혀서 이 일에 몰두하는 모습도 좀 보여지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요 삼 개월 안에 어떠한 결단을 내려야 되는 시기가 온다면, 그러니까 어떤 회사에 들어가야겠다, 지원서를 내야겠다, 아니면 이 일은 내가 맡아서 해야겠다 라고 어떤 계시나 느낌이 온다면 그 일을 딱 하시는 거, 결단을 내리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가 들어오기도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들어온 이 spiritual한 divine한 메시지에 여러분들의 생각, 특히나 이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 중에서는 여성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생각과 여러분들의 사회적 위치 자체가 상승하는 그런 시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시기에 여러분들이 내리는 결단들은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좋은 방향으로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삼 개월 안에 여러분들과 계약하려고 하는 사람들 또는 여러분들에게 뭔가 일자리를 주려고 제안을 해오는 사람들은 정말 좋은 사람이기도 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귀인으로 작용을 하는 것 같기 때문에 이 시기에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맡아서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는 모습들도 보여진다는 거죠. 여기에 Eight of Sword 카드, 여덟 개의 검 카드가 여덟 개의 펜타클 카드로 바뀌면서 여러분의 잠재되어 있던 능력이, 묶여있던 능력이 빛을 발하는, 꽃을 피우는 모습이 보여진다. 이렇게 변화하는 모습으로 읽혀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여러분들한테는 이번 이 시기 동안에는 좀 먹는 것에 신경을 많이 쓰라고 하는데, 내가 먹는 것들이 나한테 굉장히 중요한 영양분들이 되고 인스턴트를 최대한 피하고 좋은 음식을 좀 가려서 먹는 거, 이런 것들을 좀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몸에 좋은 음식이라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생식을 한다든지 채식을 한다든지 술을 피한다든지 약간 좀 그런 교과서적인 말들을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넘기지 마시고 조금만 신경 쓰신다면 이 삼 개월 동안에 여러분들한테 좋은 일들, 그리고 여러분 몸에도 좋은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된다고 하니까 어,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잠자리 카드가 들어오기도 했는데 이 카드에 들어와 있는 메시지가 진실은 허상을 초월한다라는 메시지이기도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진실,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진짜 어떤 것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막연하게 생각하는 꿈을 쫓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여러분들의 현실로 꿈을 가지고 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번 시기에 삼 개월 동안 여러분들이 정말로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거, 어, 너무 의심하지 마시고 앞으로 나아가신다면 좋겠다 생각이 드는 스프레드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지위적으로 사회적으로 많은 것들이 상승하고 여러분들의 잠재 능력이 발휘하는 삼 개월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현실에서 여러분 자체가 꽃을 피우는 시기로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 헐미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은둔자 카드잖아요. 어, 집안에 틀어박혀 있는 카드이기도 한데 저는 이 카드 굉장히 좋아하는 게 틀어박혀서 자신의 일에 몰두해서 진실을 찾는 사람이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정말 하고 싶은 일을 찾게 되면서 자신의 일에 몰두하는 모습이 보여진다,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우리, 어, 이번 카드 뽑으신 분들한테 조언의 메시지 한 장 뽑고 이야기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어, Year from Now 카드가 들어왔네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번 삼 개월 안에 선택하고 결단을 내리게 되는 이 일로 인해서 일 년 후에는 정말 많은 것이 바뀌게 될 거라는 이야기이기도 해요. 한마디로 이 일 년이 완전히 뒤바뀌게 되는 일 년 후를 기대해도 좋은 삼 개월이라고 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들어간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죠. 시기적으로 이 삼 개월이 여러분의 일 년을 좌우하기 때문에 이때 내리는 결정으로 여러분들이 일 년 후에는 굉장히 많은 것들을 이루어낼 수 있게 된다. 지금과 완전히 다른 모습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지금 현재 여러분의 모습과 삼 개월 후에 여러분의 모습이 너무나 대비가 되게 다르거든요. 어, 삼 개월 후에 여러분은 너무나 풍요롭고 지금의 여러분은 좀 이렇게 갇혀있고 힘들고 약간 공공한 모습이라면 이게 일 년 후에는 완전히 풍요로 뒤바뀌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 카드를 보고 있는 시점에서 삼 개월 동안 여러분들한테 들어오는 좋은 것들 잘 가져가시고 이때 하게 되는 일들이 일 년 후에 여러분을 더더욱 풍요롭게 해준다는 사실을, 어, 잊지 마셨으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네요. 그러면 이번 카드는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여러분들의 삼 개월. 오. 오. 뭔가 주기가 끝나는 분들. 어. 자, 그러면 우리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여러분들한테 삼 개월 안에 이루어지게 될 한 가지 소원. 우선 여러분들의 현재 카드부터 좀 살펴보자면, 지금 여러분들은 뭔가 막연하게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좀 지금 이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다, 좀 약간 힘들다, 즐거움을 다시 찾고 싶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약간은 좀 숨이 막히는 것 같기도 하고 답답한 것 같기도 하고 현실에서 떠나고 싶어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는데, 우선 여러분들의 삼 개월 후의 모습을 보자면 굉장히 극적이에요. 드라마틱하기도 하고 정말 정말 갑자기 모든 게 끝나버리고 여러분들이 다시, 다시 시작되는 시기로 들어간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여러분들한테 월드카드랑 데스카드가 가운데 같이 들어왔어요. 이 두 카드는 하나의 주기가 끝나는 이야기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여러분들한테서 굉장히 안 좋은 게 떠나가는, 여러분들이 뭔가를 끝낼 수 있는 그러한 시기에 들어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특히나 우리 삼 번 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을 좀 괴롭게 하는 사람이 있다거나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상황이 있다면 그 상황이 끝나는 게 이번 삼 개월 안에 이루어진다고 해요. 그리고 이게 끝나는 거, 어떤 사람이 여러분을 떠나가는 거, 여러분들이 힘든 상황에서 벗어나는 게 특히나 이번 삼 개월 동안에 여러분들한테 가장 임팩트 있게 이루어질 소원 중에 하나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 카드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라는 이야기가 반복적으로 들어오기도 했어요. 어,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을 떠나간다거나 또는 어떤 사람이 여러분한테 좀 도움이 되지 않는, 힘들게 하는 사람이 여러분을 떠나간다거나 어떤 상황에서 벗어난다거나 할 때 여러분들이 그래도 거기에서 벗어나는 것 자체에 뭔가 관성적으로 내가 그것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서 벗어나는 것 자체가 좀 쉽지 않다면 그러지 말고 이번에야말로 삼 개월 안에 여러분들이 그런 좀 끝을 고하는 것에 용기를 가지셨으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가장 소중하고 여러분 자체를 사랑할 필요가 있기 때문이라고 해요. 어떠한 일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고 이제야말로 여러분들이 좀 편안하게 숨을 쉴 수 있고 호흡할 수 있게 되면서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문제로부터 떠나갈 수 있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 사람을 떠나가는 것 또는 어떤 상황에서 떠나는 것, 끝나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여러분들의 멘탈이 훨씬 더 단단해질 거고 여러분 스스로를 지키게 되는 굉장히 중요하고 결정적인 계기가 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뭔가를 끝내는 거, 뭔가를 종결시키는 거, 뭔가를 떠나가는 거 자체가 여러분들한테는 오히려 굉장히 좋은 일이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좀 자유롭고 해방감을 느끼게 되는 일들이 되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뭔가 불안한 상황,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상황 자체에서 벗어나는 거, 이 일 자체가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주기를 가지고 오기 때문에 또한 중요한 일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월드카드 자체는 이야기의 끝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데스카드는 다시 태어나는 것, 끝나고 다시 태어나는 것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야 라는 의미가 담겨 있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음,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을 위해서 조언의 메시지 하나 뽑아보고 여기 마무리 할게요. 음. 여기에서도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이 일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어, 이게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저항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별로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이 일은 어차피 다가오게 되어 있기 때문에 종결과 끝. 근데 이 종결과 끝이 여러분들한테는 너무나 좋은 일이 될 거라고 하는데, 자, 우리 삼 번 카드는 이 좋은 일에 대해서 조금만 구체적으로 뽑아볼까요? 어, 이야기가 굉장히 극적이라 추가 카드를 조금만 뽑아볼게요. 이 좋은 일에 대한 음. 이 종결 이후에는 여러분 마음에 우선 평화가 가장 먼저 찾아온다고 해요. 정말 뭐라 그럴까, 지금 여러분들이 열 개의 검에 좀 이렇게 짓눌려 있는 모습이라면 삼 개월 후에는 모든 일이 끝난 다음에 여러분한테 아, 이제 됐다 하는 뭔가 그런 마음의 평화, 어린 시절로 돌아간 듯한 그런 좀 평화가 많이 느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들어온 카드들이 여러분들한테 오히려 좋아. 왜냐하면 풍요, 그 다음에 여러분의 재능이 다시금 발휘할 수 있는 일들이 같이 찾아오는 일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재물운과 여러분의 재능이 같이 꽃 피워지는 일들이 함께 찾아온다고 해요. 그러니까 나는 이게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사실 끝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새로운 주기로 들어가는 일이 되겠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마지막에 들어온 이 King of Pentacle 카드 같은 경우에는 풍요의 정점이기도 하죠. 여러분들이 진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에서 재능을 발휘하고 제대로 된 보상을 얻게 되는 일, 여러분들이 원하는 자리까지 올라가는 일들이 이 일이 끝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서 나쁜 것들이 떠나간 다음에 비로소 이루어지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은 흐름입니다. 그래서 우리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뭔가가 끝난다면, 누군가가 나를 떠나간다면, 어떤 일을 종결해야 될 때가 온다면 이 일이 나한테 굉장히 행복한 일이 될 거고 나의 재능이 꽃 피워지는 일이 될 거라는 걸, 어, 의심하지 마시고 받아들이신다면 더더욱 좋겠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삼 번 카드는 여기까지 할게요. 그러면 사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여러분들한테 음. 오, 이동수가, 이동수가 있는데? 자, 우리 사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여러분들의 삼 개월 동안, 어, 이루어질 한 가지 소원을 좀 살펴보자면, 우선 여러분들은 현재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 자체를 굉장히 좀 성실하게, 그리고 굉장히 소소한 행복들을 추구하면서 일을 잘 해나가시는 분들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굉장히 평범한 삶을 살고 있지만 이 평범함이 오히려 좀 더 소중하고 나의 삶을 조금씩 조금씩 행복하게 가꾸는 것들에 굉장히 많은 즐거움이 있으신 분들이다, 이렇게 보여지기도 하거든요. 하나하나 작은 일들에 좀 기뻐하기도 하고 약간 서툴지만 그 일들을 해나가시는 분들, 어, 우리, 우리 사 번 분들이신 것 같은데, 우리 사 번 분들한테 이제 삼 개월 동안에 들어올 좀 한 가지 보자면, 그러니까 이루어질 소원이라고 하기에는 이거는 이루어질 소원? 여러분들이 이걸 소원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약간의 이동수가 들어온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네요. Six of Sword 카드에 Fool 카드, 그 다음에 Eight of Wands 카드가 들어와서 정말 많이 주변 상황들이 변하게 될 거고, 여러분들이 현재 있는 회사에서 뭔가 이직을 하게 된다거나 공간이 바뀐다거나 회사 자체가 어딘가로 이사를 한다거나 아니면 여러분이 그냥 이사 자체를 하는 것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여러분들한테는 굉장히 기반을 잘 닦아주는 일이 될 거라고 해요. 이번에 여러분들이 뭔가 이직을 한다거나 이사를 한다거나 아니면 회사가 어딘가로 옮겨간다거나 하는 그 일 자체, 어떤 공간의 변화, 물리적인 변화, 이 일이 여러분들한테는 앞으로 여러분의 성장에 정말 큰 밑거름이 되는 일이라고 하거든요.
특히나 여러분들한테 이 변화 자체가 선카드 너무나 초긍정적인 일로 작용을 할 것이기 때문에 어딘가로 물리적인 변화가 생기게 되는 일이 삼 개월 안에 일어난다면 이 일을 정말 너무나 좋게 받아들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새로 시작하는 일, 다시 시작하는 일 등이 여러분들한테 진짜 좋은 것들을 많이 가져다 줄 거라고 해요. 특히나 여기에 여러분들의 야성을 드러내고 자유를 택해라 라는 이야기가 있기도 한데, 여러분들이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하게 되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뭔가 틀에 박힌 일, 그러니까 틀에 박힌 일이 나쁘다는 건 아닌데 뭔가 관성적으로 여러분들이 남들이 그렇게 해왔으니까 나도 그렇게 해왔다라는 일이 있었다면은 조금 더 자유로운 여러분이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하게 된다든지 뭔가를 배우게 된다든지 직접적으로 그것들을 취득하게 된다든지, 이러한 일들이 여러분들한테는 여러분들의 잠재되어 있는 능력을 발휘하게 해주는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주는 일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빌딩 블록 카드 자체가 여러분들의 기반이 굉장히 잘 다져지는 이야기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많은 변화가 찾아온다는 이야기가 같이 들어와 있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 변화가 여러분의 성장에 굉장히 큰 밑거름이 되는 일이기 때문에 아주 좋게 받아들이셔도 좋다고요. 변화 자체를. 한마디로 우리 사 번 분들은 삼 개월 안에 여러분이 정말로 하고 싶은 일에 도전하게 된다. 여러분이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하게 된다. 여러분이 원하는 일을 하게 된다. 변화가 여러분의 편이 되어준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Temperance 카드가 들어오기도 했는데 이 카드는 이제 절제 카드죠. 중용의 미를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많은 변화가 있는 만큼 이번 어, 삼 개월 동안에는 약간 금전 운용에 있어서 절제를 하시는 편이, 그러니까 돈을 잘 쌓아두시는 편이 좀 좋겠다라고 조언해 주는 면도 있다는 거를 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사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을 위해서 조언 카드 뽑아보고, 조언 카드. 여러분들이 믿는다면, 여러분이 믿는다면 믿는 대로 이루어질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내가 그거를 해낼 수 있을까 생각한다면, 세상은 여러분의 내면이 비추어지는 거울인 만큼 여러분들이 믿는 것들이 세상에, 현실에 나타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변화하고 공간이 변하고 이사를 한다거나 이직을 한다거나 하는 일들이 약간은 좀 버겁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럴 때 주변에 여러분들이 좀 든든히 의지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 좀 도와달라고 말씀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여러분을 많이 도와주려고 할 것 같으니까 이런 것들에 너무 민망해 하지 말고 부모님이나 나를 도와주실 수 있는 어른들한테 지원을 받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 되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사 번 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로 좀 옮겨가게 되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는 흐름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사 번 카드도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빠이.